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렇게 또 하나님을 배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머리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부터 이제 이 시간마다 항상 할 거야. 이 시간 동안 할 건데 주의사항. 첫 번째, 아빠 따라해. 잡담하지 않기.
잡담하지 않기.
잡담하지
잡담하지 않기.
잡담하지 않기.
잡담하지
두 번째, 딴짓하지 않기.
두 번째, 딴짓하지 않기.
딴짓하지 않.
딴짓이 뭘까?
음, 뭐요?
막 여기서 얘기하거나 막 딴 거 폈다가 아니면 누가 뭐 하거나.
그렇지. 그렇지. 딴짓하지 않기. 세 번째, 집중하기.
집중.
집중하기.
집중.
어, 집중하기.
제대로
자, 하다가 질문이나 궁금한 게 생겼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지. 손을 들고 얘기해.
음,
어. 아빠가 얘기하고 있는데 손 들어도 돼? 갑자기 얘기하다 궁금한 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음,
자, 오늘은 첫 시간으로 우리 맨 앞 페이지 팔 쪽 하느님의 선물을 받기 위한 준비 운동이야. 자, 아빠 읽어볼게. 이제 우리는 새로운 성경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자신에 대해 소개해 볼까요? 매주 만나지만 아직은 서로 잘 알지 못하지요. 이제 아래 질문에 답하여 자신을 설명해 보아요. 두 번째, 내가 가장 행복하다고 느낄 때, 내가 가장 슬프다고 느낄 때는 언제인가? 하율이 언제야?
음,
네가 가장 행복하다고 느낄 때.
음. 나 일곱 살 때 생일 때.
그때 뭐 했어?
그때 아빠가 그 몬카트 그거 아, 장난감 엄청 큰 거 한 개 사줬잖아.
어, 그럼 가장 슬펐을 땐?
그때 행복해. 음, 혼날 때?
어떨 때 혼나?
누나 괴롭힐 때.
그렇지. 누나 괴롭히면 안 돼.
응.
어, 하선이.
나는 가장 행복했을 때가 아빠, 아빠가 내 생일 선물로 뭐 사주고 아, 아빠가 날 위해서 놀아주고, 제일 슬플 때는 언니가 내가 리모컨 들고 있을 때 하율이랑 막 싸웠었잖아.
응.
근데 그것 때문에 언니가 내가 그래서 화를 냈는데 배, 배하유, 배하선 빨리 동생한테 하유리한테 사과하라는 게 뭔가 뭔가 슬펐어.
그래? 음, 그럴 수 있지.
음.
왜 그랬어?
아니, 얘네 둘이 자꾸 싸워. 이거 리모컨 하나 갖고.
그럼 말로 하면 안 돼?
말로 해줬잖아.
그럼 하윤이는 언제 가장 행복하고 언제 가장 슬펐어? 음.
행복하다고 느낄 때는 밥 먹을 때.
어, 그럼 매, 그럼 매 끼니 고기 먹을 때 행복하네?
응.
그럼 슬플 때는?
슬플 때, 애들이 화낼 때.
학교 친구들 아니면 동생들?
학교.
학교 친구들?
작은 오빠는
음. 자, 그럼 세 번째. <clears throat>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나요? 하윤이는 하나님 어떤 분이야?
음,
네가 생각하는 하나님 어떤 분이셔?
말 없으면 나 먼저 시작해도 될까요?
음, 하선이.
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할 때 다정하고 착한 하나님이었어.
어이구야. 하윤이는?
나는 하나님 천사, 천사 같은 거 믿어.
또 무슨 말이야?
천사 같은 믿어.
하나님이 천사 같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하나님이 천사란 얘기야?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야.
아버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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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첫 시간으로 어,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큰 글씨만.
응.
시작.
하나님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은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건 다 틀린 것일까? 이해가 안 되는데 받아들여도 될까? 하나님을 이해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 왜일까? 왜 하나님을 받아들이기 어려울까? 자, 그 첫 번째 시간 한 장 넘겨서. 자, 위에 큰 글씨 있지? 십일, 십이, 이 페이지. 큰 글씨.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거나 믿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거나 믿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윤 어떻게 생각해? 아무거나 믿어도 돼?
아니지.
여기서 말하는 아무거나라고 하는 건 어떤 걸까?
음,
아무거나 믿어도 되는 거 아니냐고 할 때 이 아무거나는 어떤 거, 어떤 게 아무, 아무 것일까?
음,
음.
어, 여기서 말하는 아무거나는 그 다른 걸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거야. 왜 우리 예전에 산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아빠가 그랬지.
응.
그 왜 돌 같은 걸 이렇게 쌓아놓고 거기다가 소원 빈다 그랬지.
어.
아, 옛날에는
우상.
어, 그렇지. 우산, 우상 같은 거. 그리고 또 뭐 있어? 또 왜 나무 같은 데 천이나 막 있는 거 걸어놓고 막 그 나무 밑에다가 그 제사장 같은 거 차려놓고 막 하는 것들이지.
응. 응.
뭐 그런 거.
이렇게 절하고
돌.
어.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게 우리 생활에 아무거나 믿는 거, 하나님이 아닌데 하나님의 자리에서 우리가 마치 하나님처럼 믿고 있다는 게 많다는 거야. 예전에 하윤이 너 왜 친구가 너한테 뭐 호랑이 인형인가 그거 왜 문자 보내주고 그 호랑이 인형한테 소원 빌면 소원 들어줬다고 너 아빠한테 우긴 적 한 번 있지.
응. 응.
뭐 그런 거야. 그런 거. 그런 게 아무거나야.
응.
원래
하나님이 아닌데 마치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거. 그건 아무나, 아무거나.
원래는 우리 우리들 우리 사람들도 여기 햇빛이랑 달도 하나님이 전부 다 만드신 거잖아.
그렇지. 자, 그럼 그림 한번 보자. 배하율 같은 애가 있네. 위에 있는 하율이처럼 생긴 애가 분명히 그 호숫가에 있는 얼음이 얼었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를 호수를 무작정 들어갔다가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근데 그 밑에 있는 여자아이는 걱정이 되는 거야. 과연 이게 꽝꽝 얼었을까 안 얼었을까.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꽝꽝 얼어서 무사히 건넜어.
응.
그럼 이 두 개의 차이가 뭘까?
응.
자, 보자. 자, 그럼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지 보자. 아빠 읽을게. 호수에 빠지지 않으려면 호수가 어떤 상태여야 할까요? 하윤이.
음. 꽝꽝 얼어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자, 겉으로는 안전해 보이지만 사실은 살얼음이 언 위험한 호수와 정말로 꽁꽁 얼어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호수를 비교하고 있는 그림이었어. 그러니까 뭐야? 호수가 꽝꽝 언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응.
자, 두 번째. 어떤 호수 위를 걷고 싶나요? 만약에 여기 나오는 하유리처럼 생긴 애와 밑에 어, 예쁘장한 이 친구가 있는데 만약에 너희들이라면 어떤, 어떻게 언 호수를 건너고 싶어? 꽝꽝 언 호수 아니면 살얼음으로 살짝 언 호수? 하유리.
꽝꽝 얼은 호수.
그렇지. 세 번째, 무턱대고 아무거나 믿는 건 왜 위험할까요? 왜 위험할까?
음.
응, 하율이.
안에 물이 있어서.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물에 자, 숨 막혀 죽을 수도 있잖아.
어, 아무거나 믿는다고 다 천국에 갈 수 있는 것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믿느냐보다 중요한 건 뭐다? 무엇을 믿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야. 자, 무엇을 믿는가가 중요하다. 시작.
무엇을 믿는가?
무엇을 믿는가가 중요하다.
네 번째, 나는 이 세상에서 누구를 가장 믿나요? 이유를 말해보세요. 하율이,
하나님.
이유를 말해보세요.
음, 하나님 착하니까?
하느님 착해?
응.
하느님 왜 착해?
응?
왜, 왜 하느님이 착하다고 생각해?
음, 우리 만들어, 만들었으니까.
하선이.
나는 하나님과 믿긴 믿, 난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우리랑 동물들, 태양, 태, 빛이랑 달을 만들었으니까.
내가 태어난 게 착하니까.
어, 그래서 하느님을 제일 믿어?
응.
혹시나 뭐 아빠는 나는 이 세상에서 누구를 가장 믿나요? 그러면 뭐 너희 엄마, 뭐 아빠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지만 아니네. 하느님이라, 하느님이라고 얘기해서 다행이네.
하나님 얘기 안
자, 그렇다면 우리 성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밑 나와 있지. 자, 우리 하윤이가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여 하나님이 여이럼 이처럼 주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주님과 같으신 분 없습니다. 주님 밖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을 우리 귀로 직접 들, 들었습니다.
자, 아빠 다시 읽을게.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이처럼 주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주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 밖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을 우리 귀로 직접 들었습니다. 이거는 어떤 사람이 한 고백이야. 어떤 사람이 하느님 앞에 하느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말이야. 어떤 사람일까?
사무엘.
음, 음.
자, 너희가 아는 성경 인물 다 얘기해봐. 누구의 고백인 것 같아?
하나님?
신하?
하나님은 위대하대. 또 하나님 같은 분은 없대.
음,
이 고백을 누가 했을까?
아, 네.
하윤이.
사무엘?
아니야. 사무엘 하에 기록되긴 했는데 사무엘이 한 건 아니고 어, 사무엘 시대에 활동했던 왕이 한 얘기야.
왕?
음, 누굴까?
어,
이스라엘.
음,
어,
이스라엘 왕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
이스라엘?
정답 하고 얘기해야지.
음.
어, 정답.
어.
솔로몬?
땡.
어? 정답. 이스라엘.
아니요. 땡.
그건 지역 이름이야.
유대왕?
유대왕? 아니야. 땡.
음, 이거 그냥 보면
음,
자, 누구의 고백일까요? 맞추는 사람에게,
아이스크림.
아, 그건 너무 크다. 뭐 다른 거, 아무튼 한번 잘 생각해봐. 누가 이 고백을 했을까?
음, 다윗?
배하윤. 박수. 다윗이 한 고백이야. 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다고 할 만큼 하나님 마음에 합하다라고 했던 사람이 다윗인데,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이 말씀처럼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지. 자, 그 다음
그다음
그다음.
경우대.
십사 쪽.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고 살릴 만한 힘을 가지신 분인가요? 어떻게 생각해? 하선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릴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해? 하윤이는?
나도.
왜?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살릴 만한 힘이 있다고 생각해?
그, 그 성경에 문둥병,
어, 문둥병.
어, 그거 고쳤잖아.
어. 아, 그래서?
어.
그 문둥병이 무슨 병인 줄 알아?
얼굴에 그 몸에 뭐 나는 거.
어, 비슷해. 하윤이는 어떻게 생각해?
음, 누나 말대로 진짜 우리 만들어서 살 힘을 가지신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야, 너희를 만든 건 엄마랑 아빠잖아.
그러네. 그래도 엄마, 엄마, 아빠 만나, 그, 만든 사람이 할머니고, 그다음에 할, 할머니 만든 사람은 외, 외할머니고, 그 다음에 외할머니 만든 사람 하나님 아니야?
아니, 근데 솔직히
그렇지.
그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아니야?
아주 좋아. 저 말이 맞아. 너희 아버지는 아빠잖아. <laughs> 너희 아버지는 아빠인데 왜 자꾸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래? 어? 하선아, 왜 자꾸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래?
음,
하나님 아버지 맞아, 아니야?
왜 아빠? 왜 아빠?
생각은 그건 안 해봤는데.
하나님 우리 아버지 맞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거 맞지? 하율이 왜?
이거 살 만한 힘을 가지고 분이시, 분인가요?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원래 우리, 우리, 우리는 하나님을 만들었잖아.
음.
근데 나이 들면 다 돌아가신 거 아니야?
음, 그거는 맞는 말이지. 나이가 들면 사람이 다 다시 하나님 품에 가기는 하는 건데, 여기서 우리를 지키고 살릴 만한 힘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어떤 문제나 뭐 우리가 이겨낼 수 없는 어려움을 당했을 때 우리를 거기서부터 건져낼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거야. 하율이도 너도 나중에 커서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 문제를 하나님께 구했을 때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만한 분이시냐 안 그렇지 못한 분이냐를 묻는 거야. 하율이는 어떻게 생각해? 너 나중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을 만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아니라고 생각해?
일단 생각하지만 뭔가 아닌 것 같아. 목소리가 안 들려.
음, 아니 그럴 수 있어. 어.
목소리가 안 들려.
아, 목소리가 안 들려서?
왜 들려?
그렇지. 충분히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빠도 그랬어. 아빠도 예전에 막 사람들이 그래. 이제 아빠는 목사니까 사람들이 와서 물어. 목사님, 하나님 음성을 듣는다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왜. 하나님이 뭐 하율이가 방금 말한 것처럼 뭐 하나님 목소리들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 뭐 이런 게 도대체 뭐 어떤 건가요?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았어. 어.
근데 하나님 말고 예수님을 들어봤어.
그래? 예수님 나한테 뭐라 그랬어?
응.
뭐라고?
그냥 숙제만 하고 놀라고.
<laughs> 예수님이 나한테 숙제만 하고 놀래?
난 꿈에서 하나님이
<laughs> 야, 예수님이 언제 나한테 그 얘기했냐?
음, 어저께. 어저께.
어저께 예수님이 네 꿈에 나와서 숙제만 하고 놀래?
응.
야, 아빠 꿈에는 한 번도 그런 말씀 안 하시던데. 자, 봅시다. 밑에 눈으로 잘 따라와. 아빠가 읽을게. 무작정 열심히 믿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에요. 열심을 내기 전에 가장 먼저 누구를 믿을지 잘 결정해야 해요. 아무거나 열심히 믿는다고 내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닌 거거든요. 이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누구뿐이다?
하나님.
어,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답니다. 아무거나 열심히, 이건 안 돼요. 자, 밑에 있는 우리 큰 글씨 다 같이 읽어보자. 시작. 나를 완전히 지키실 하나님을 선택.
나를 완전히 지키실 하나님 그 열심히 믿어요.
그 다음에 열심히 믿는 거예요. 아빠가 너희들한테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야. 너희가 지금은 뭐 어리고 또 아빠가 목사님이고 하다 보니까 이 뭐 교회를 다니고 다니게 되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되면 많은 유혹들이 너희들 앞에 있을 거야.
뭐 예를 들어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는 게 힘들어. 아까 할머니가 그랬잖아. 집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사실 예전에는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신앙생활 열심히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거든. 그러니까 아빠가 걱정하면서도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야. 너희가 나중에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너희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렇게 하느님 안에서 이렇게 잘 자랐지만 나중에 또 뭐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청년이 되고 또 결혼해서 자녀가 되고 너희도 엄마가 될 거고 아빠가 될 건데 하느님 품에 갈 때까지 절대 교회를 떠나면 안 돼. 음, 절대 하나님, 하나님 곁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지.
응.
그런데 계속 우리 주위에서는 하나님 곁을 벗어나라고 계속 유혹을 해.
응.
할머니도 여태까지 하나님 품에서 벗어나지 않고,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할머니지. 훌륭하잖아.
응,
벗어나는 순간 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도 우리는 누리지 못하게 돼.
응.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요점은 뭐다? 어떻게 믿느냐보다 무엇을 믿는지가 먼저다. 어. 어떻게 믿는지보다 뭐?
어떻게 믿는지,
어떻게 믿는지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응. 응.
무엇을 믿는지가 중요하다.
응.
무엇을 믿는지.
무엇을 믿는지.
음, 무엇을 믿는지. 자, 오늘 말씀처럼 아빠도 너희도 하나님 품에 갈 때까지 하나님만 믿는 우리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응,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믿는지보다 무엇을 믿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아버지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믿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게 하는 수많은 유혹 가운데서도 그 모든 유혹들과 시험들을 다 이겨내고 한평생 주님 품에 갈 때까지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열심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리는 우리 하윤이, 하선이, 하율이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끝난 거예요.